안녕하세요. 지은이에요. 오늘은 아이브의 원영님을 에이아이와 만들 거예요. 요즘 원영님이 세상에서 제일 이쁜 것 같아요. 원영공주님을 만들어 볼까요? 포토샵에서 원영님의 얼굴을 가져오고 왕관을 에이아이로 만들어줬어요. 에이아이로 만든 공주 옷을 가지고 왔어요. 원영님에게 맞게 입혀줬어요. 좀 더 전체적인 신체가 필요해서 이 사진도 가져왔어요. 채색은 에이아이로 하고 공주가 된 원영님을 가져왔어요. 에이아이로 가서 분수, 잔디, 파란 하늘, 성, 수채화를 명령어로 넣어서 이렇게 배경을 준비했어요. 이 배경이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원영님을 밝혀줄 햇빛과 반짝이들을 뿌려줬어요. 짜잔, 그림이 완성됐어요. 그림으로 만나고 싶은 아이돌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. 구독과 팔로우를 누르면 우리 또 만날 수 있어요. 그럼 또 봐요. 안녕!